오늘은 경주 감포로 왔습니다. 감포항 쪽에 수협 활어 집항장이라는 곳이 있는데요. 금성수산 2호로 왔습니다. 이 집이 직접 배를 타고 활어회, 네, 이 잡아오신다고 합니다. 직접. 저는 방어를 먹었는데요. 이제 겨울이다 보니까 방어 대게철입니다. 와, 굉장히 쫀득쫀득 식감이 쫄깃쫄깃. 와, 정말 최고입니다, 여러분들. 네, 그리고 퀄리티도 좋고 양도 많이 주십니다. 위층에는 초장집입니다. 1인당 4,000원이고요. 매주 수요일 휴무입니다. 직접 이제 배 선장이 고기를 낚아와서 이렇게 판매하는 집입니다. 전국 택배도 가능하니까 많은 이용 바랍니다. 당일 버스 배송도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